사랑하는 여러분, 이십 분 정독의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자, 우리가 계속해서 창세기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창세기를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예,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남의 생각이 아니고 누구의 생각? 아, 나의 생각. 내가 할 수 있는 생각을 계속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걸 어떻게 하는 거죠? 예, 기도하면서 가장 성경이 말하고 싶은 게 뭔가, 하나님이 나에게 말하고 싶은 게 뭔가, 그것을 객관적으로, 가능하면 객관적으로, 어, 사람은 완전히 객관적일 수 없죠. 그러니까 가능하면 객관적으로 하려고 노력해야 된다. 그것을 하는 것이 뭐 <laughs> 이 이십 분 정독을 하는, 예, 특징적인 공부입니다. 그래서 이 특징적인 공부를 저한테 배우는 것입니다. 다른 것은 뭐 다른 분들한테 배우지만 생각하는 법, 예, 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유추해 나가는 법, 그런 것들을 배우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그니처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창세기 삼십오 장 구 절부터 할 것인데, 자, 구 절입니다. 아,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자, 밧단 아람은 어디죠? 예, 이런 거는 이제 앞쪽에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어디? 라반, 외삼촌 라반이 있었던 하란이다. 이 하란을, 어, 밧단 아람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어, 지금 있는 곳보다 훨씬 북쪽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모르는 분들은 앞쪽에 제 강의를 보시고, 어, 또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앞쪽에 나왔던 거는 꼭 기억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 얘기는 뭡니까? 계속 반복해서 복습하고 읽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계속 읽다가 보면, 그러니까 새로운 걸 읽는 게 아니에요. 예, 앞에 했던 거를 계속 읽다가 보면 여러분들이 어느 순간에 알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전에 읽을 때는 몰랐는데, 아, 지금 보니까 이거네. 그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걸 계속 하시고, 밧단 아람은 하란이다. 어, 누가 살고 있었느냐? 예, 라반이 살고 있었고, 예전에는 리브가가 살고 있었다 하는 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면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다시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자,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만난다는 것은 뭘 하고 싶은 겁니까? 예, <laughs> 복을 주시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기독교인들이 잘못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은 어떤 분? 예, 엄격한 분. 예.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뭐라고 소개하죠? 사랑이라고 소개합니다. 그런데 많은 기독교인들은 사랑 아니고 엄격, 예, 엄격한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이 우리를 왜 부르셨습니까? 왜 교회로 부르셨습니까? 예, 어, 세상에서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laughs> 그렇게 하려고 아닙니다. 예, 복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예. 여러분, 음, 여러분들이 헤아려 보십시오. 내가 받은 복이 얼마나 많은지. 예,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예, 그 복을 한번 여러분들이 헤아려 보십시오. 특별히 저에게 준 복은 어, 뭐냐 하면 평안입니다. 평안. 예. 이 불안정하고 이 요동치는 세상 속에서 제 속에 있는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 예. 요걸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복을 받았습니까? 야곱도 엄청 복을 받았고, 예, 아빠 이삭도 받았고, 예, 아브라함도 받았고, 우리도 받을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를 만난다면, 예, 우리가 또 하나님을 만난다면. 자, 십 절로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게 뭡니까? 얍복강에서, 예, 기도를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아냅니다. 그렇죠? 이스라엘이 뭐였습니까? 하나님을 이긴 자다. 예. 그걸 누가 줬습니까? 예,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직접 주었습니다. 그렇죠? 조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여러분, 어, 제 이름이 뭐라고요? 예, 조나단. 예, 조나단, 요나단입니다. 예, 왜 그랬습니까? 예, 저는 요나단처럼 되고 싶다 하는 것이죠. 예. <laughs> 신약에 보면 세례자 요한처럼, 예, 다윗을 위해서 길을 내어주고 또, 어, 예수님을 위해서 길을 내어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해서 제 신앙의 이름이 조나단입니다. 그렇죠? 자, 여러분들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예, 야곱은, 예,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을 이긴, 어, 이름을 받았습니다. 그 여러분들은 그러면 이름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 뭐라 말씀드렸죠? 신앙의 처음으로 돌아가야 된다. 신앙의 처음으로 돌아가야 된다. 내가 힘들 때 신앙의 처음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러면 이건 뭡니까? 내 이름을 가진다는 거. 예를 들면 베드로가 똑같은 뜻이지만 게바라는 이름을 다시 받죠. 반석이라는 이름을 받습니다. 예.
그때 뭘 느끼겠습니까? 예. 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신앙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예, 저는 이제 요나단이라고 했는데, 다윗을 위해서, 어, 길을 내어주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저는 제 이름이 불릴 때마다 뭘 기억하겠습니까? 아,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내 길을, 아, 비켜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구나. 아, 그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구나. 그걸 알 겁니다. 그 여러분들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 반드시 있습니다. 예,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저에게 이름을 주십시오. 그 이름이 여러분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기 때문에. 야곱의 이름은 이스라엘이었습니다. 내 이름은 무엇인지 꼭 생각해 보십시오. 자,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여러분, 이거 믿으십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 하나님이 진짜 전능하십니까? 하나님이 힘이 많습니까? 내 진짜 어려운 일, 뭐 예를 들면 제가 아픈 병, 예, 이 병을 낫게 할 수 있습니까? 이 사회에서 하나님이 힘이 있습니까? 내가 공부를 하고 내가 돈을 버는데 진짜 하나님의 힘이 있습니까? 예. 요거를 여러분들이 경험해야 돼요. 경험해야 되고, 하나님이 이렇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뭡니까? 자신감이죠. 자신감. 자신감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경험해야 돼요. 네. 아, 하나님이 진짜 전능하구나. 네. 그러면 뭘 할 수 있죠? 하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약한데 그래 나를 좀 믿어줄래? 이렇게 하는 분이 아니에요. 네. 진짜 힘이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믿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여기에 대해서 야곱이 반대하지 않았다. 에이, 그렇지 않은데요. 예. 이게 반대한 사람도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기드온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어, 저, 전 그거 못 믿겠는데요. 뭐, 우리 조상들은 하나님이, 어, 이집트에서 출애굽 시켰다고 하지만, 아, 난 잘 못 믿겠는데요. 그 이유가 뭡니까? 지금 기드온이 있는 그 시점에 뭡니까? 네, 이스라엘은 힘이 없었거든요. 이스라엘의 신인 하나님은 힘을 보여주지 못했거든요. 네. 그런데 나중에 기드온이 어떻게 됩니까? 그 하나님의 힘을 보죠. 예. 무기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예. 횃불과 <laughs> 항아리로 예. 전쟁을 이기는 걸 경험합니다. 예.
아, 이게 전쟁이 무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 이기는 거구나 하는 것을 기드온이 알게 되죠. 그러니까 그런 경험이 있어야 돼요. 그래 이 이름에 동의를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름에 동의해야 돼요. 그럼 생각을 해봐야죠. 아, 나는 그러면 이 이름에 동의하나? 하나님 전능하다는 거에 동의하나? 예, 깊이 생각을 해봐야죠. 예. 자, 그래서 그 전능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뭐라 얘기합니까? 생육하며 번성하라. 이 누구한테 했던 말이죠? 예, 아담에게 했던 말이고, 아브라함에게 했던 말이고, 이삭에게 했던 말입니다. 그러니까 온 인류에게 했던 말이고, 하나님을 믿는 모든 인류에게 하는 말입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아, 하나님, 하나님. 아, 저는 뭐, 그럼 괜찮습니다. 저 만족합니다. 만족하는 신앙인. 예, 틀린 거죠. 예. 누가 만족하라 했습니까? 예. 우리 뭘로 만족해야 되죠? 여호와로 만족해야 돼요. 예. 여호와께서 나에게 축복하신다는데, 아, 저, 아, 저는 부담돼서, 아, 괜찮다고. 그게 얼마나 교만한 거예요. 예. 모든 인류에게 하나님 뭐라 얘기했냐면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을 다스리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사실은 왕의 입장에서, 예, 왕의 입장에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걸 받아들여야죠. 예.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진짜 깊이 들어가 보면 이걸 받아들이는 사람은, 아, 하나님이 전능한 하나님이구나 하는 걸 아는 사람입니다. 잘 생각을 해 보십시오. 자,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내게서 나오고, 이 총회라는 것은 많은 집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아멘. 여러분, 이 십일 절 이런 것 때문에 저는 이제 와, 크레이지, 미쳐버리는 거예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야곱에 뭘 쳤습니까? 허리를 쳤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평생 쩔뚝거리면서 삽니다. 그런데 <laughs> 그런데 이 모든 거, 모든 자손들과 능력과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 뭐, 네 그 꺾인, 네 그 다친 허리에서 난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얘기 뭡니까? 예. 너의 그 능력과 상관없이 내가 너를 축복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예. 어, 나의 못난 부분, 예, 예.
한 세 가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 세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 것이고 모든 총회가 나올 것입니다. 네. 요걸 경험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예, 바울이죠. 바울이 뭐라 얘기했습니까? 나의 이 능력은 어디에서 나온다고요? 나의 가장 약한 부분에서 나온다. 예. 여러분, <laughs> 야곱도 거짓말하고, 예, 바울도 거짓말하고 저도 거짓말하는 걸까요? 예. 예, 그러면 되게 멋있잖아요. 아, 나의 가장 약한 부분에서 어, 나온다. 얼마나 멋있어요. 그 말 하려고 이 말 하는 거죠. <laughs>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예, 마른 뼈를 통해서도 군대를 만들어냅니다. 예. 여러분, 뼈도요 마르면 어떻게 되죠? 쪼그라듭니다, 여러분. 그게 마른 뼈예요. 그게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뭐 전능자이기 때문에 능력이 너무 almighty, 전능자이기 때문에 뭘 할 수 있다? 예, 그 마른 뼈로 군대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꺾인 허리로 거기에서 하나님의 축복이 나온다는 거예요. 예. 내 가장 약한 부분은 어디입니까? 생각해 보는 겁니다. 예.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나를 어떻게 융성하게 하는지 경험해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 내 입으로 아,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네, 그걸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나는 그렇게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한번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십이 절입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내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예. 약속의 반복이죠. 이 약속의 반복이 계속 이루어집니다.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예. 왜 올라가셨을까요? 예. 하나님이 예, 야곱과 대화 속에서 도, 서로 동의했기 때문에 떠날 수 있는 것이죠. 예. 여러분, 이 아브라함 시대 때도 그런 게 많았습니다. 그렇죠? 예, 소돔과 고모라를 아, 칠 때도 예, 아브라함이 뭐라 얘기합니까? 뭐 몇 명, 오십 명이 있으면 아, 되겠습니다. 열 명만 있어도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합의를 하고 각자 서로 떠나갑니다. 합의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줬던 그 약속을 그대로 반복했고, 그것이 야곱에게 수긍이 되어서 서로 이제 떠나가게 된 것입니다. 자, 십사 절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이게 뭡니까? 예, 처음에, 처음에 벧엘에 갔을 때, 예, 형에게 쫓겨서 벧엘에 도망가서, 예, 노숙하면서, 처음으로 노숙을 하면서, 예, <laughs> 하나님을 만났던 그곳에 다시 하나님을 만났고, 예, 처음 신앙이 있던 그곳에서 다시 하나님을 만났고, 다시 뭘 했습니까? 돌기둥을 세우고 거기에 전제물, 전제물을 뿌린다 하는 것입니다. 술을 아, 뿌린다 이런 거죠. 예. 기름을 부었죠. 그런 거와 똑같은 것입니다. 그 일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주일날 맨날 가서 예배를 드리잖아요. 이거와 똑같은 거예요. 일주일 동안 살면서 다시 한번 그 자리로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나의 모든 것을 붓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는 전제물로 그냥 붓는 것이지만 그 당시에 벧엘에 처음 갔을 때 뭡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쏟아부었습니다. 왜? 약속이 있었죠. 내가 너를 끝까지 지키고 너를 부유하게 할 것이고 잘되게 할 것이다. 우리도 만약에 그게 있으면 똑같이 하게 될 것입니다. 한번 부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룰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십오 절 하나님이 자기가 말씀하셨던 곳의 이름을 벧엘이라 불렀더라. 자, 벧엘이 뭡니까? 벧엘은 하나님의 집이 있다 그랬죠. 요 앞에 보면 엘 벧엘, 벧엘의 하나님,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벧엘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조금 더 읽어볼게요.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내가 또 득남하느니라 하매. 제가 이게 실수한 게 있는데 이 실수한 것을 제가 바꾸지 않았습니다. 이 실수한 게 뭐냐면 삼십일 장, 창세기 삼십일 장에서 드라빔 사건이 나옵니다. 드라빔 사건. 자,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니까 한 다섯 장 정도 되죠. 예. 요 다섯 장 기간에 제가 드라빔을 할 때 뭐, 예, 이 라헬이 월경을 해서, 예, 예, 월경을 해서 그걸 밑에 감췄다라고 얘기를 드렸고, 아니, 그러, 그러면 야곱이 모를 리가 없다. 그렇죠? 어, 아기가 어, 임신이 돼 있으니까, 이제 베냐민이 태어날 건데 임신이 돼 있으니까 이게 월경을 할 수가 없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도, 예, 거기에 반대가 없었습니다. 예. <laughs> 아니, 성경을 제대로 읽으면 그게 잘못됐다는 걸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게 잘못된 거예요. 왜 그렇죠? 우리 이제 숙곳에서 이 디나가 자랄 때 정도 됐으니까, 이게 한 십 대 정도 됐으니까 그곳에서 한 십 년 지난 것입니다. 그러니까 라헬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고 약속한 땅에 들어왔고, 그리고 나서도 십몇 년이 지난 후에 이 이제 나중에 나오는 베노이, 베냐민을 낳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월경을 하는 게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성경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읽어야 되는데, 아니면 뭐 너무 신앙의 경지가 높아서 그 정도는 뭐 간단하게 용서를 해줄 수 있는 <laughs> 그런 아량이 있어서 그런지, 네. 여러분들이 아무도 댓글을 안 걸어 주셔서 저는 감사한데 여러분들은 틀린 정보를 계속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뭐 제가 하는 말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따져보셔야 됩니다. 저 목사가 하는 말이 맞는지, 예, 따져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예, 삼십일, 이, 삼, 사, 오 요만큼만 지났지만 벌써 시간이 한 십몇 년이 지난 시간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십팔 절입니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자, 이 베노니는 벤 하면 아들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벤오니가 되겠죠. 베노니. 이거는 이제 애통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슬픔의 아들, 애통의 아들. 왜 이제 자기 죽으니까. 그런데 아버지 야곱은 어떻게 바꿉니까? 베냐민이라고 바꿉니다. 벤아민이라는 뜻인데 이거는 오른손의 아들, 그래서 능력의 아들이라고 이름을 바꿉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들이 이제 슬픔의 이름을 가졌다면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는 이 오른손의 아들이 베냐민이 되는 어, 경험을 하셔야 돼요. 처음에 내 이름은 슬펐거든요. 근데 이제 나중에는 승리의 이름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야곱이 제가 계속 믿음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게 그것입니다. 예. 어, 엄마 라헬은 이제 자기 죽음을 임박했으니까, 그쵸? 예, 임박했으니까 슬프지만, 그거, 그래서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거든요. 사람은 약하기 때문에. 그러나 옆에서는 어, 교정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내가 믿음이 온전하면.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 온전한 사람은 휘둘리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옆에서 막 불안해서 막 난리를 쳐도 그 사람은 괜찮은 거예요. 왜? 하나님은 경험했기 때문에. 전능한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 하는데요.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던, 어, 제가 잘못 가르쳐 드렸던 어, 창세기 삼십일 장에서 드라빔 사건, 그 사건을 다시 한번 찾아보시고, 어, 그 사건이 어, 단순히 그냥 뭐 일 년 안에 일어난 일이면 어, 그것은 야곱이 모를 리가 없지만, 예, 십몇 년이 지났기 때문에 그 당시에 라헬의 주장은 어, 좋은 것이었다. 그리고 내 이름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봅시다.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고 이 베노니가, 예, 어떻게 해요? 예, 베냐민이 되는 그 과정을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깊이 읽어보시고 꼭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